최근 굉장히 화제를 모으고 있죠. 바로 몽키 레전드와 드래곤스타, 대표적인 곳이죠.
네, 두 업체가.
그 외에도 뭐 다른 곳들도 있는데 이 원숭이와 용 그리고 그 외 다수의 사기를 만들어내고 있는 또 업체를 얘기해보고 또 그게 어떤 지금 상황인지 그리고 그곳은 뭐 어떤 처벌을 받는 건지 뭐 그런 것까지 한번 대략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20만 가자! 몽키 레전드와 드래곤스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겠어요?
이게 이제 몽키 레전드하고 드래곤스타, 그다음에 이 유사한 아류들은 신종 이제 재테크 사기인데요.
예. 예.
한마디로 말하면 실체 없는 폭탄 돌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갖고 있으면 4일 갖고 있으면 12%, 5일 갖고 있으면 14% 이런 수익이 난다는, 실제로 근데 그렇게 거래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앱을 깔고 몽키 레전드는 원숭이를 사는 거고,
<laughs> 네. 어쨌든 다 캐릭터를 사는 거예요.
예.
네.
리니지 같은 게임에서 무슨 아이템을 하나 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더 이해하기는 더 쉬울 텐데 그거랑은 좀 다르게 이거는 폭탄 돌리기 형식이 되는 거라.
네. 네. 왜냐면 게임이 일단 없어요. 캐릭터는 있는데 게임이 없고 이 수익 구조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
내 거를 누가 비싸게 사면, 그리고 이 산 사람 걸 또 누군가 비싸게 사면 이게 이제 수익이 되는 건데,
예. 내가 원숭이 캐릭터를 사면 그게 4일 뒤에 12%가 붙어서 팔 수가 있어요.
네. 네.
그걸 안 사주면은 그냥 끝.
물리는 거죠.
아, 전문용어로 물렸다 라고 하죠.
네, 물리는 거죠.
뭐,
언젠가는 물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요. 그게 아니면은 이게 뭐 천정부지로 가격이 올라가고, 저는 딱 보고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예전에 보면 가상화폐 거래소 있잖아요.
예.
가상화폐 거래소가 물론 건전하고 실제로 사업으로 하는 가상화폐 거래소들도 많지만 자전거래를 발생시켜서 활발하게 거래가 된다라는 것처럼 보이고 나서 이제 계속 올라가니까 일반 유저들은 딱 사게 되면 그때부터는 희한하게 떨어지는, 이게 그냥 코인하고 다를 뿐이지 코인을 캐릭터로 바꾼 거라고 딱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네, 그러니까 아무 실체가 없는 그런 것이죠. 이게 어디 사용되는 것도 아니고.
그 캐릭터를 갖고 있으면은 쓸 데가 없잖아요, 일단.
네, 쓸데가 없죠.
그 앱 속에 있는 그 황용 하나 갖고 있는 겁니다, 제가. 뭐 수백만 원짜리도 있고, 심지어 뭐 그 외에는 아무런 용도가 없어요.
음,
뭐 드래곤스타나 몽키레전드나 이게 다른 사람에게 파는 거기 때문에 이 거래다.
네, 네,
뭐 개인 간의 거래고 그래서 불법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치라는 거는 어떤 이제 재화에 대해서 부여하기 나름이거든요.
그렇죠.
부여하기 나름이라서 우리가 뭐 희소하다고 생각이 되면 말 그대로 사는 사람보다 파는 사람이 적으면 가격은 올라가게 돼 있는 게 모든 사실 재테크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 뭐가 붙으면은 이제 그런 불법의 냄새가 확 나냐면 다단계가 붙으면 이제, 예.
그렇죠.
이미 이 상품들은 다단계가 없이는 이렇게 활발하게 일반 대중들한테 퍼질 수도 없고, 원래는 회원들을 모집하면 돈이 위로 올라갔다가 수당이 내려오는 구조가 되잖아요.
예.
그러면 방판 유사수신 사기를 벗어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딱 봐도 느낌이.
음,
이런 거는 표방하는 게 P2P란 말이에요.
예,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고 우리는 플랫폼을 제공하고 다만 얘네들도 이제 거래를 하려면은 수수료 같은 게 들어요.
예,
우리는 수수료를 먹는 거지 이걸로 인해서 우리는 어떤 수익을 보는 건 아니다 라고 하지만 이건 그냥 제 생각인데 캐릭터가 100개가 풀리면 거래소 물량이 50개는 풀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섞여서 판 거죠. 그러니까 사실 가상화폐 거래소도 거래를 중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거래소 코인 이렇게 녹여서 팔고 그렇게 많이 했잖아요.
예, 예,
수익을. 똑같은 구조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다단계랑 거의 다를 바가 없는데 이게 조금 애매한 거는 전 물론 이게 사기하고 유사수신을 피해갈 수 없다고 생각이 들지만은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 수직에서 수평으로 갔다는 게 약간 판단에 있어서 조금 혼선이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
예,
영업을 하는 과정에서 이거 무조건 돈 돼. 무조건 수익이 나.
예,
네, 수익 보장해주고 원금 보장해주고 분명히 쓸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안 하면 영업이 안 되니까 다단계는.
예, 예,
일단 유사수신은 깔고 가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게 수익이 안 나는 구조가 없잖아요. 실체가 없는 거잖아요.
예, 실체가 없죠.
누군가가 부여하는 가치가 있어서 거래가 되는 거라면 당연히 사고 파는 게 사기가 아니에요. 나는 벗어나는데 하는 구조를 만들었잖아요. 일단 이 플랫폼 자체는 중국에서 만든 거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사기 유사 수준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폭탄 돌리기.
이게 지금 일단 몽키레전드 같은 경우에는 작년 11월에 들어와서 한참 이제 6개월 정도 영업을 하다가 소위 이제 터졌어요.
예,
터져가지고 지금 경찰 조사를 하고 있거든요. 이게 최초로 들여온 총판, 한국 1번 사업자, 그 밑에 뭐 2번 사업자 등등 뭐 지사 지점 얘네들도 그렇게 구조가 되는데 이 정도 조직이 갖춰져 있는데 이거를 개인 간의 거래로 그냥 치부해서 무혐의가 나올 가능성은 저는 매우 좀 드물다.
예,
근데 걱정이 되는 건 한 분 한 분 개인적으로 고소를 하게 되면 아까 말한 것과 비슷한 흐지부지 되고 어느 한 군데서 이제 무혐의가 나오면 되게 좋잖아요.
음, 음,
여기서 무혐의가 나왔으니까 나도 비슷한 논리로 무혐의를 딱 하면 되거든.
음,
수사기관에서는. 이런 것들이 또 생길까봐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은 있어요. 몽키레전드는 이제 저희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의뢰들이 오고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냐면 주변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하진 않아요. FX는 내가 뭘 보고 방송을 보든 아니면 뭐 권유를 받든 내가 하는 건데 대부분의 이런 이제 다단계 사기는 집단적인 피해가 발생하거든요.
음, 예,
지점이나 수수료를 받은 사람들이 이걸 고소를 못하게 하려고 막는 그 기적의 논리들이 있습니다.
예.
고소를 하면 못 받고 안 한 사람만 준다.
고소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나중에 챙겨줄게.
네. 근데 항상 결론은 고소한 사람들은 뒤에서 합의를 봐서 돈을 받고 참고 기다린 사람들은 정말 이제 손도 못 쓰는, 시간을 끌려고 합의를 하고 막고 하는 건 있을 수 있지만 그게 너무 많아지면 막을 수가 없어요. 네, 그러면은 어차피 못 막는 거 내가 뭐하러 이렇게 일부러도 주고 합의를 하겠어요, 그 상황에서.
음,
그래서 지금은 그런 저항선을 뚫고 피해자들이 의뢰를 하면서 제가 몇 명 모아올게요, 모아올게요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
몽키 레전드는 일단은 지금 뭐 몽키 레전드 2.0 변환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드래곤스타는 먹튀를 했어요.
네. 네.
투자자 방이라고 했던 수백 명, 700명인가? 그러니까를 모아놓고 이제 가이드도 주고 이런 매뉴얼도 주고 이랬었는데 갑자기 운영자가 없어지면서 피해자 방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네.
거기서도 이제 분란이 있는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참 좀 기다려봐라. 왜냐면 오히려 소동을 일으키면은 이 드래곤스타 사기인 걸 알고 다음 사람이 안 들어올 거니까.
그렇죠. 나만 빠지면 되거든요, 이게.
예, 나만 아니면 돼.
나만 빠지면 되니까.
기다리는 게 맞나요? 아니면 지금 당장이라도 어떻게 조치를 취하는 게 맞나요?
사실 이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미 터져서 투자자 방이 피해자 방이 된 상황에서 이거를 누군가한테 판매를 한다? 파신 분도 사기가 될 수 있어요. 이제 본사 총판이 사기 행각을 벌였다면 지금은 이미 터진 다음에는 파는 것 자체가 기망이거든요. 드래곤스타 같이 먹튀가 이미 발생을 했다라고 하면 실제로 변제를 받을 가능성은 잡아서 은닉재산 찾는 것밖에 없어요. 저희는 이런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게 보통 이제 집단 사건을 수임하면 두 가지 방식으로 가요. 몇 명만 모아오세요. 피해금액 5억만 모으시고 일단은 먼저 합의하고 들쳐가지고 받는 게 우선이니까. 아니면 이건 이미 터졌으니까 그냥 각자 2만 원씩만 딱 내셔가지고 그냥 몇백 명 다 그냥 하세요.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그런 <laughs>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아, 이미 끝났다.
이미 끝났죠. 아직은 뭐 다행히 코로나 때문에 해외 도주가 쉽진 않아요. 그렇지 않은 상황이 되면 얘들은 필리핀, 태국 이런 데로 그냥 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기소중지가 되고 기소중지가 되면 튀었다.
예. 어떻게 하냐, 우리가.
<laughs> 어떻게 하냐.
잡으러 가냐?
없는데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수사공조 요청을 하겠다.
예.
예.
그리고 들어오면 그때 또 수사하겠다.
예, 그렇죠. 이제 나는 이미 그땐 다른 청으로 옮겨 있고 이제 이런 <laughs> 상황이 이제
그럼 수십 년 뒤에 다시 들어와도 또 처벌이 되는 건가요?
이제 공소시효가 해외 도주가 되면 정지가 됩니다.
예. 예.
들어오게 되면 뭐 할 수도 있고 더러는 어쨌든 기소 중지가 되면은 이제 수배가 되니까 결국엔 몇 년 뒤에 잡혀요.
예.
잡히거나 아니면 죽은 상태로 발견이 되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 언젠가는 되지만 사실은 그렇게 되면은 또 되게 흐지부지해져요.
예.
기소 중지가 되면 더 이상 고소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야, 이거 해외로 도주했다면은 그냥 아, 끝났구나. 피해자들 인식이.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고소가 이제 더 이상 안 들어가면은 나중에 혹시나 3년 뒤에 들어와서 재판을 받잖아요. 그럼 적은 돈으로 합의해주고 그냥 집행유예. 2019년에 한참 이제 다단계 쪽에서 한참 열풍이 했던 거는 페이류가 있었고요.
GPay.
A페이, B페이 다 있어요.
그게 뭐예요?
이 코인을 갖고 있으면 이 코인을 가지고 이제 그런 키오스크를 이제 우리가 사업을 할 것이다.
예.
근데 이 키오스크 사업에 우리가 발행한 코인이 사용이 된다라고 해서 이런 키오스크를 실제로 사게 만들어요. 물론 내가 받지는 못하죠. 사실 받아도 쓸 데도 없죠. 그걸 집에다 놔서 쓸 것도 아니잖아요. 이런 거예요. 내가 우리가 만든 이 페이 이제 어떻게 보면 설비도 있고 이런 것들을 전국에 있는 각 어떤 뭐 유명 매장에서 사용하게 하고 이 사용에 대한 수수료 수익이 발생할 것이다.
예.
카드 단말기 다단계 했던 것들.
예.
예, 그런 거랑 거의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또 이런 거와 마찬가지로 유사하게 그 시기 비슷하게 해서 이런 P2P 사기들이 많이, 예, 들어왔어요.
캐릭터.
캐릭터들. 예, 자꾸 진화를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너무 똑같으면은 시작과 동시에 딱 찍혀버리니까.
이거 그거랑 똑같은 구조예요 라고 바로 욕하니까 다음에는 뭐 캐릭터를 갖고 오거나 다음엔 또 단말기, 또 다음엔 또 다른 거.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하시는 분들은 다 알아요. 아, 이것도 그거구나.
용이나 뭐 원숭이나 뭐 이런 게 달라질 뿐이지 뭐
용이냐, 원숭이냐, 집이냐 <laughs> 이런 건 달라지는 거지.
예, 그리고 뭐 수수료가 뭐 복숭아냐 여의주냐 뭐 이런 것만 달라지, 예, 뭐 이런 것만 달라질 뿐이지 거의 구조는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다만 이제 뭐 아주 세밀하게 뭐 4일 보유, 5일 보유 뭐 이런 정도만 달라질 뿐이고 뭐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알이냐 뭐 이런 거지. 예, 예, 똑같습니다. 맞아요.
뭐 그리고 이제 구조도 비슷한 게 뭐 예를 들면 뭐 P2P 거래로 거래가 되고 이제 다음 사람을 만약 유치해서 그 사람이 돈을 쓰면 또 3에서 5% 정도 또 수수료를 발생해서 먹는다는 거는 또 똑같기 때문에 이런 점이 또 이제 이분들은 분명히 이건 불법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겠지만 뭐 다단계적 요소도 있고 뭐 분명히 뭐 모집을 하면서 뭐 그런 게 다 걸릴 것이기 때문에 이걸 홍보하신 분들도 뭐 비슷하게
네, 수수료가 발생한다는 거. 네. 네. 방문판매법 위반. 네. 네. 네, 뭐 FX만큼은 아니지만, 네, 똑같이 문제가 될 수 있고.
예.
그러면은 이게 최근에 문제가 됐잖아요.
예.
5월에서 6월 넘어오는 시점에서 문제가 되기 시작을 했는데, 물론 그 전에도 당연히 문제가 있었고, 저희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인식을 하냐면, 일단 이런 사건이 있다라는 것 자체를 터지고 나서 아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 쪽 의뢰인들 대부분이 다단계 쪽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얘기하다 보면 그런 얘기를 해요.
예, 예.
아, 저 요즘 몽키 잡아요. 그래요. <laughs> 처음에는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예.
몽키를 왜 잡지? 그리고 어떤 분은 물고기를 잡는데요. 그리고 아니, 분명히 무조건 이게 내가 봤을 때 무슨 다단계 몽키긴 한데,
예. 예.
몽키 잡는다, 물고기 잡는다 하면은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예.
근데 너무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5월 달에.
예.
어떻게 되는 거냐. 그래서 이거 뭐 P2P 뭐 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거 좀 있으면 터지겠구나 해서 검색을 해봤어요. 5월 달에. 5월 초.
예.
그러니까 저는 이게 아쉬운 거예요. 저희가 인식을 하기도 전에 이미 먼저 이런 것들 캐치해서 올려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한 번만 검색을 해봐도 사실, 예.
음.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대놓고 다단계 판이다라고 인식을 하고 들어와서 나 먹고 나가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은 본인들도 사요.
예.
예, 사가지고 며칠 있다가 제가 알기로는 전화기 하나당 5개 계정이 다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쓱 팔아요.
예.
쓱 팔어. 또는 누군가 중개해주는 것처럼 하면서 내 걸 싹 팔아요.
예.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 사신 분들은 진짜 모르는 사람이라면 그냥 완전 선의 피해자가 된 거잖아요.
예.
근데 이런 분들은 또 매칭도 잘 안 돼요. 이게 다단계 하시는 분이 다단계 하시는 분한테 사면 또 누군가를 또 데리고 또 데리고 하잖아요.
예.
진짜 폭탄 돌리기.
음.
이런 뭔가 신종 재테크 같은 게 있으면 이런 거에 경고를 알리는 그런 어떤 분석 글이라든지 너무 잘 나와 있어요, 이미.
음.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부분에 잘 모르시고, 이게 나는 다단계 파는 거 알고 들어간다 하시는 분들은 뭐 어떻게 말릴 방법이 없어요. <laughs> 작심하고 들어가시니까.
뭐, 나만 아니면 돼.
아니, 나만 아니면 대로 하니까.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금융 취약계층들은 잘 모르다가 어느 순간에 딱 그걸 보면은 나만 뒤처지는 건가? 나도 해야지 하고 들어가시거든요. 희상에 그게 또 물리는 시점이에요. 주식시장에서 그냥 일반 개미한테 정보가 들어오게 되면 이미 이전에 8단계가 거쳐온 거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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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귀에 들어올 때는 이미 이제 터지기 직전. <laughs> 예.
네.
그러니까 설령 내가 탈출을 한다고 해도 문제가 되고, 예.
음.
탈출 못하면 더 문제가 되고. 그러니까 이런 신종 재테크, 사기, 유사수신 아예 쳐다도 보지 말아야 되고요.
예.
듣지도 말아야 되고. 그런, 예.
돈을 불리는 것보다는 돈을 잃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니까.
예. 돈을 잃지 않는 게 돈을 많이 제일 버는 거예요.
예.
<laughs> 어떻게 생각해보면. 몽키레전드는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얘네가 뭐 최근에 어떤 사업을 진행하겠다고 하는 것도 그냥 허무맹랑한 얘기입니다. 제가 이제 여기 하나 조사를 해온 거는 카지노 게임 출시하고 포인트로 MKT 코인을 얻은 후 중국 거래소인 로엑스 거래소, LOEX 거래소에서 현금화가 가능하다.
예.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 거래소를 일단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laughs> 또 뭐 만약에 궁금하신 이 코인 다단계 뭐 폰지 또 뭐죠?
<laughs> 아, 네.
뭐 거래소 사기 대여계좌 이런 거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은 뭐 다음에 또 출연해 주시나요?
네. 얼마든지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예, 끝.
고생하셨습니다.